다음은 김윤 의원님 말씀하셨습니다.
어, 의사 인력, 의료 인력 수급을 둘러싼 사회적 갈등은 굉장히 오랫동안 어, 계속해서 되풀이되어 온 문제입니다.
네. 네. 네.
어, 이천십 년 부분부터 우리나라는 의사가 부족하다는 그 연구 결과들이 계속 발표됐는데, 어, 정부는 어, 의사단체의 반발 때문에 제대로 논의를 해보지도 못했고요. 지난 이천이십 년, 어, 의대 증원도 전공의들이, 어, 집단 파업을 하면서 무산됐고, 어, 이번에, 어, 정부의 의대 증원 역시 일 년이 넘는, 어, 의료 대란으로 이어지고 있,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생긴 피해는, 어, 국민과 환자들이 또 현장을 지키고 있는 의료진들이, 어, 고스란히 떠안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의사 인력 수급을 둘러싼 갈등이 반복되고 있는 이유는, 어, 객관적인 근거에 기반해서, 어, 투명한 논의를 하고 그것을 기반으로 한 사회적 합의가 도출됐다면, 어, 피할 수도 있는 그런, 어, 사회적 갈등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작년 구월에 이 수급추계법을 발의한 이유는, 어, 이사, 의사 인력 수급을 둘러싼 사회적 갈등이 더 이상 되풀이되면 안 된다는, 어, 취지에서 발의한 것입니다. 제가 작년 구월에 발의를 했는데 만약 정부가, 어, 조금 일찍 적극적으로 이 수급추계법을, 어, 검토해 주셨다면, 어, 지금 이번에 이천이십육 년 의대 정원을, 어, 정부가 일방적으로 또 동결하고 그로 인해서 많은 국민들이 일 년 동안 의대 증원과 의료 개혁을 위해서 참고 희생해온 그 결과가 마치 무산되는 것처럼 보이는 상황이 저는 벌어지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정부가 조금 더, 어, 이, 이런 그 수급추계법과 같은, 어, 의사인력 증원과 관련된 사회적 논의 절차에 대해서, 어, 보다 적극적으로, 어, 검토해 주셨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는, 어, 수급추계법뿐만이 아니라 다른 의료개혁의 여러, 어, 그 제도와 정책, 법률에 있어서도 저는 복지부가, 어, 보다 적극적인 자세를, 어, 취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 이 법이 통과되어야, 반드시 통과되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그 통과되어야 하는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의사 인력을, 어, 증원을 둘러싼 사회적 갈등이 되풀이되지 않는 것도 중요하고, 지금, 어, 정부가, 교육부가 내년 의대 정원을 동결하겠다고, 이전 수, 증원 이전 수준으로 동결하겠다고 발표하면서 국민들은, 어, 의대 증원과 의료 개혁이 무산되는 가 아닌가라는 불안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법이 통과되어야 어, 국민들이 지난 일 년 동안 의료 대란 속에서도 참고 희생하면서 견뎌왔던 이유, 우리나라에서 부족한 의사를 늘리고 어, 의료 취약지의 문제를 해결하고 의료 개혁이 지속돼야 된다고 하는 국민들의 바람이 있기 때문에 저는 어, 국민들이 버텨왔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런 국민들의 희망을 어, 저버리지 않도록 하는데 어, 이 법의 통과가 어, 정말 중요한 어, 의미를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법이 오늘 통과되면 어, 복지부가 어, 이 수급추계법에 따라서 향후에 어, 의사 인력의 어, 합리적인 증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시행에 만전을 기대, 기해 주시고 어, 저, 그, 어, 일부 의사단체가 주장하는 것처럼 의대 증원과 의료개혁이 중단되지 않고 지속되어야 한다는 점을 어, 복지부가 명확하게 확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천이십육 년도 의대 모집 인원의 경우는 예외적인 사항입니다. 아, 요번에 이 이천이십육 년도 모집 인원 결정과 관련해서 어, 의대 정, 증원을 포-, 포함한 의료개혁이 어, 중단되거나 포기되는 것은 결코 아니고 저희가 어, 국민들 그다음에 의원님들의 의사를 잘 감안을 해서 계속 흔들림 없이 추진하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